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상구입니다. 오늘 국회에서 내란 혐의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별위원회가 첫 청문회를 개회했습니다. 핵심 증인으로 요청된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일부 핵심 인물이 불참하자 이에 동행명령서를 발부했습니다. 증인이 동행명령을 거부하거나 명령장의 수령을 고의로 회피할 경우 국회 모욕죄가 성립돼 고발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탄핵 심판 변론 뒤 국군 서울지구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서울구치소로 복귀했습니다. 강제구인을 위해 구치소로 향했던 공수처는 또다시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서울 서부지법에 난입해 난동을 부리다 체포된 마흔여섯 명에 대한 영장실질심사가 진행됐습니다. 법원이 법치주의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라고 규정한 만큼 무더기 구속이 예상됩니다. 유엔 군축회의에서 우리 정부가 불법적인 북한 핵미사일 도발과 러시아 파병 문제를 공론화했습니다. 북한은 미국이 한반도 긴장을 조성하고 있다며 핵 개발을 포기할 뜻이 없다고 맞섰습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관세 정책을 서두르지 않는 모습을 보이자 동반 강세를 보였다는 분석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유명 드라마에 인용되면서 널리 알려진 명언이죠. 니체나 사르트르 같은 유명 사상가들도 우리의 인생에 대해 같은 말을 합니다. 그러니 시험이 끝나도 직장을 은퇴해도 마지막 순간이 온 것 같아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상구였습니다.